한우마탄처럼. 음.
아, 나 뭐야 이 자식. 아, 내 방 개싫어.
제가 1바로 나가고 싶어요.
아, 그러십시오.
<laughs> 제가 처음에 가서 그냥 개처 발리고 <laughs>
근데 그러면은 약간 좀 더 이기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로 가면은 누가 피 깎아놓고 시작하니까 상대방도 좀 덜 적극적이고 그래서 연습이 좀 좋긴 해요.
두 번째가 연습이 좋은 거구나.
딱 가서 전진 쓰고 전진, 일망, 순타, 용출 내려오면서 아까 맹호격이었나?
바로 매치.
맹호격? 죽선.
그러니까 전진 일망 순타
바로 이거 용출권.
까먹었다. <laughs> 용출
맹호격?
맹호 넣고 다시 죽선?
맹호 넣고 바로 죽선. 이게 맹호를 썩는 이유가 충격 게이지 때문인가?
네, 그럴 거예요. 충격이 없으면 못 써서.
저는 인파 이해도가 없을 때 왜 애들이 시작하자마자 허공에다가 맹호격 받고 시작하나 했거든요.
음.
게이지 채우려고.
이게 좀 할만한 건가요?
아, 방금 걔들보다 훨씬 낫죠. 당장 걔들은 9극 9극이었는데 3극 4극으로 너프됐으니까 아마 방금 전에 너무 저희가 처발려가지고 MMR이 좀 내려가지 않았나 싶긴 하네요.
괜찮으신가요?
아, 저는 아무 상관없죠. 뭐 이거 뭐 랭크 있는 것도 아니고.
음.
저 버서커가 원래 전판에 우리 팀이었는데 적팀 같네요.
리퍼는 어떤가요, 여기?
개사기입니다.
아, 리퍼는 여기 사기.
네.
리퍼 너프 좀.
약간 유일 0tier가 리퍼임.
어, 안 돼.
창술사도 있으셨나?
저는 창술은 없어요. 제가 워로드가 있긴 해요, 근데.
아, 워로드? 워로드 좋아요. 워로드는 1tier? 오, 뭐 이상한 스킬 쓰네 얘는 또.
오, 창술 센다.
창술은 또 좋아요. 1.5tier 정도?
인파도 한 2tier 되나요, 그러면?
인파는 약간 이거 사람에 따라 좀 다른데 진짜 잘 쓰면은 1tier고 그게 아니어도 2tier를 아무리 못해도 2tier?
음,
약간 맹점이 있는 게 3tier까지밖에 없습니다. 그 대부분의 캐릭터가 다 2tier이고요.
음.
제가 잡았는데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네.
<laughs>
그럼 그 얘가 이 정도로 리퍼를 좀 쳐주겠죠?
<laughs>
근데 가장 큰 산을 넘었어요 지금. 무극이 제일 높은 거거든.
아, 맞네요. 무극을 잡았네요. 오, 어지러워 리퍼.
그리고 아니면은 전진으로 붙고 바로 순타 쓴 다음에 각성기 박아도 그거 맞아요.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아, 이게 용의 강림이구나. 아, 잠시만, 이거 경직 아니라서 전진 다음에 1망 안 들어가겠다. 전진하고 바로 순타 쓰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야, 아니잖아.
어휴. 아이고. 아.
아, 이게 쿨이 안 도네 확실히.
어. 어.
와, 너무 아파. 아니 리퍼. <laughs>
리퍼 사기 캐릭임. 아, 근데 확실히
와 씨.
그냥 일단 스킬 맞췄다.
어?
아이고, 방향 까비.
아. 어렵네요 확실히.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이게 또 상대방이 리퍼라 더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게이지 관리가 머리를 써야 되는구나.
어, 나
캐리해 주시나요?
아, 가격창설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아이고, 기절 맞겠다.
아이고, 쌀이 개맞겠네. 죽는다 나. 아, 나 이 자식.
음. 개 어렵네요.
왜 이렇게 잘 눌러.
이게 아 재미는 있는 것 같은데.
재미있어요.
아 잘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잘하면 재밌어. 한 명 딱 잡으면은 그때부터 시작입니다.
칭호도 주고 업적도 따고 뭐.
보상도 좋아요 이거.
저도 있나요? 보상이?
네, 그니까 이게 지금은 없거든요.
네.
시즌 종료여가지고.
지금 프리시즌 같은 건가요?
네네. 근데 프리시즌이긴 한데 보상이 없는 프리시즌.
음.
그게 프리시즌인가?
음.
아무튼 여기 오른쪽 아래 탭에 캐릭터 있죠.
네.
여기 중에서 클릭해서 PVP 정보 있어요. 위에서 세 번째.
네.
이거 딱 누르시면은 이제 이거의 계급이랑 이 지금 잠긴 탭에 계급 점수 여기 있죠.
네.
이거를 누르면은 내가 받을 수 있는 토큰 수가 나오는데 원래는 시즌 중에는 그 토큰을 가지고 증전 상점에서 뭘 많이 살 수 있어요.
음. 아.
근데 이게 급수가 높을수록 토큰을 많이 주거든요. 근데 이게 프리시즌에는 그 단부터는 계급이 안 올라가는데 급은 올릴 수 있어요. 급은 그냥 하기만 하면 바로 올라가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막 다이아몬드, 그랜드마스터 이런 것도 있어요. 나름대로. 그랜드마스터가 30등까지구나. 와, 씨, 미친 사람들이었네 그냥.
난입한 관객을 진정시키는 중? 오케이.
이름 또 만났네. 아까 그리퍼가 우리 팀이고 창술산 적팀의 그대로고.
아니 애들 왜 이렇게 높아?
맵이 두 종류가 있어요. 요 NH 맵이랑 아까 그 맵.
제가 한번 한 마리 잡아볼게요, 진짜.
이것도 100% 버서커가 1바로 오거든요. 그러면 리퍼가 이길 수 있어요.
리퍼가 처리해주겠죠?
아니네. 배마네.
보통 어디 가시나요?
저는 원래는 그냥 선봉도 많이 가고요. 선봉이 제일 먼저 하니까.
음.
그거 아니면 뭐 아무 데나 가요. 근데 선봉 비면 선봉 가.
보통 에이스는 마지막 아닌가요? <laughs>
그렇긴 한데 앞에서 이기면은 마지막은 게임을 아예 못하니까.
음.
초풍각, 초풍각.
건슬은 어때요, 여기?
건슬 좋아요. 건슬도 진짜 좋음. 이게 사람들의 이견이 없이 별로 좋은 많이 좋은 캐릭터가 몇 개 있거든요.
네.
그중에 하나가 건슬이에요.
아, 건슬로 갈까?
근데 인파가 잘하면은 인파가 진짜 좋음. 리퍼 개사기. 이동기 개수만 봐도
아까 하는데 어지럽더라고요. 이게 분신인지. <laughs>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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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배마 개사기. 폭주 버프 발동하면 세지는 거죠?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세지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공속 증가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데미지 증가거든요.
2%, 10%, 6%, 오.
어. 과연 워로드 정상갑옷 상대로.
잘하는 친구였네. 어?
아이고. 혼자 와리가리 치다가 맞았네. 예?
죽었다. 아,
100%.
아, 50%만 깔게요. <laughs>
좋습니다. 굉장히 많이 까시겠다고 하시네요.
음.
<laughs> 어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콤보 깔끔. 맞아 그러고 겁나 맞는 중.
아이고, 늦었다.
또. 오 나이스. 아유.
와, 이게 내가 지는 판정이구나.
안돼. 갈린다.
너무 아픈데요?
예. 버서커 되면은 겁나 아파져요.
아, 이럴 수가.
아 까비네. 콤보 아까 1 번 좋았는데. 개무섭게 뛰어오는 거 보소 시작하자마자.
음.
왜 이러는 걸까?
아, 재능이 없는 건가? <laughs>
아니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나 너무 성급하게 썼네.
여기 기상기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가지고.
모르죠. 그거 알 수가 없어요.
어, 제가 없어요. <laughs> 여기선 보이는구나.
네.
<laughs> 아, 같이 하면 사기네요, 그러면. <laughs>
조잡한 짓거리를 하고 있군.
오,
또 만났네 이창술.
자칫 잘못하면 이 뒤틀림 속에 갇힐 수 있다.
보여주시나요?
추락하지 않도록 조심해라.
어? 낚시인가? 저런 애들 있나요, 실제로?
그냥 뭐 지금 잠깐 똥 싸러 갔거나 뭐.
아, 매너 하시는 건가?
저는 나름대로 그러고 있는 중이죠.
<laughs>
정말 이제 기다릴 만큼 기다렸다. 어 계약해. 뭐 이렇게 하루 종일 때리냐? 어 이렇게 싱겁게 갑자기.
아, 이기면 안 되는데. 올라가면 안 되는데.
근데 이게 MMR이 이긴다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기가 이번 판에 얼마나 잘했는지에 따라 그거예요.
<laughs> 아하.
그러니까 내가 졌어도, 그러니까 우리 팀이 졌어도 내가 많이 때렸거나 뭐 한 명 잡았거나 이러면은 내 MMR은 올라가요.
음. 나름 개인 플레이네요, 그러면.
네. 무조건 자기가 잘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 시작하자마자 순타 받고 바로 각성기 쓰는 거 한번 해보세요.
네.
인파 각성기 되게 세거든요.
전진, 순타, 각성.
그 전진이 사거리가 되게 길다고 해야 되나?
인 것 같긴 한데 아직 그 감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게 서로 막 피하니까
네.
빡세더라고요, 확실히. 그리고 이게 일망이 제가 쓰는 일망이랑 달라가지고 살짝
아.
조금 어렵네요, 이게. 일망이 원래
악몽을 목도한 프로.
저는 저렇게 안 나가거든요.
네.
원래 제가 일망을 써가지고. 근데 다르게 나가니까 살짝 어? <laughs> 쓰면 어?
<laughs>
<laughs> 이래요 그냥.
이게 또 원래 레이드랑 다르게 들고 가니까.
또 리퍼네. 제가 1바 할게요.
네.
<laughs> 1 번이 하고 싶어요 그냥. <laughs> 맞더라도 먼저 맞아야죠. <laughs>
아 지금 보니까 그냥 전진 쓰고 바로 용출 쓰라고 하는구나.
아 바뀌었나요?
전진 용출 네 전진 용출 바로 쓰고 그러면은 상대가 한번 넘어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기상기를 쓰면은 쪼금 있다가 다시 한번 눕혀 가지고 그거 뭐야 딴 거 막 박아도 되고.
10 단이면 어떤 건가요?
10 단이요? 10 단이면은 그냥
보통인가요?
별로 차이 안 나는 거예요 그냥. 19 급이랑.
음. 이건 뭐지?
이게 또 맞으면서 배우는 PVP?
창술 개사기네.
창술 사김.
뭐야?
전룡새. 아 용출권이 아니었어.
와 씨. 하기 싫어지는데요 갑자기?
이게 진짜 좋음. 저 회오리.
아니 뭐 말도 안 됨.
안돼, 안돼, 안돼.
와. 하기 싫어지는데요 진짜. 이건 아닌데.
이게 그래서 지금 상대방 스킬 읽어볼 수 있잖아요.
네.
여기서 보면은 창술이 기절도 있고 약간 선공이 되게 좋거든요.
아.
창술 안 키우신다고 하셨죠 근데?
네.
그래 가지고 창술 스킬을 좀 잘 모를 수도 있긴 한데
정리가 필요하게.
모르면은 창술이 좀 어려워요 상대하기가.
아 건슬로 올까요?
창술 스킬을 모르
아.
그것도 좋아요.
<laughs>
아 건슬이 근데 인파보다 훨씬 쉽긴 해요. 건슬은 쉽고 되게 좋거든요. 근데 그만큼 상대 입장에서도 파괴하기가 좀 쉬움 건슬은. 근데 파괴하기가 어려우니까 1 티어죠. 뭔 소리 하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파괴하는 법을 익히면 쉬운데 그전에는 어렵다는 거 아니야?
쓰 그치. 근데 이게 익혀야 돼, 문제는.
그냥 인파를 할게요.
그러니까 뉴비는 어차피 그냥 닥치고 공격밖에 할 줄 모르니까 건슬 같은 거 파에 절대 안 되니까 건슬 겁나 어렵다.
제가 볼
그러니까 건슬 상대가 어렵다. 근데 어느 정도 할 줄 알면은 건슬 행동은 다 예측하기 때문에. 근데 인파는 그냥 약간 엄청 밸런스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파해도 어렵고 숙달도 시간이 좀 더 걸린다. 게다가 마나 안 쓰고 이상한 고유자원 쓰는 놈이라서 그것도 약간 애매하다.
아 이거 오늘 안에 한 명은 죽일 수 있을까? <laughs>
어여, 안 돼. 왜 이러는 거야?
오.
아이고, 나 이거 썼는데. 조졌다. 싸대기 진짜 미친 듯이 맞는다.
<laughs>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임팩트를 꺼 놓으니까.
안 돼. 아, 왜 이렇게 잘해, 이 배마.
사람들이 너무 잘해요.
캐리? 이 열받게 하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원래 쓰는 틀이 아니고 다른 틀이 연습하고 있는데
음.
저 녀석 별로 잘하지도 않으면서 캐리?
<laughs>
에바지.
이길 때까지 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맹호가 피증이 있나?
네, 맹호가 피증이 있어요. 피해 증폭이 있어서 애초에 특포에.
아.
그리고 오트포가 좋아 가지고 그 마지막 트포. 겜님은 잘하시나요 그러면 엄청?
네, 완전 잘해요.
엄청 캐리하고 그러시는 건가?
그렇죠.
그리고 인파 스페가 그 한 번 쓰고 한 0초 1초 정도 있다가 또 쓸 수 있잖아요.
네. 네. 두 번 쓸 수 있죠.
그거를 바로 슉슉 안 쓰고 약간 끊어 쓰는 것도 되게 좋아요.
아. 아. 끊어치기.
네. 애초에 스펙 거리가 멀지 않은 대신 두 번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약간 그걸로 스페로 상대 아까 리퍼가 한 것처럼 상대 대가리 겁나 혼란스럽게 한 다음에 갑자기 스펠 한번 스킬 슉 피하고 순타 빡 때리거나 전진 빡 때리거나. 그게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스킬 트리가
네.
그 전진을 보시면은 두 번째 트포가 눕히는 게 있고 그냥 경직시키는 게 있거든요.
네.
근데 눕히는 거를 제가 보여드렸는데 저는 눕히는 게 더 좋다 생각해 가지고.
네. 어.
근데 그거를 경직으로 쓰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아.
그래서 경직으로 쓰면은 전진을 쓰고 그 일망을 쓰는 그 콤보가 되는 거고.
아.
네.
그러면 저는 1망을 스킵해야 되네요.
그렇죠.
오케이. 지금 몇 번째로 갈까요?
우리 팀의 블래스터가 만약에 처음으로 나가면은 두 번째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 블래스터 특징.
<laughs>
블래스터가 약간 건슬이랑 비슷한데 얘를 파괴를 못하면은 그냥 아무것도 못해요.
음.
아마 소나무님 블레 상대로 만나면은 한 대도 못 때리고 질 수도 있어요.
음. 진짜요? 와.
진짜로. 블레 진짜 좋아요, 대장전에서. 파괴 못하면.
그러니까 초보를 만나면 양악을 쉽게 할 수 있다.
진짜 양악 그 자체. 만약에 증전을 재밌게 입문하고 싶다. 그럼 블레에서 이기면서 갈 수 있어요. 처음에도 이길 수 있음.
<laughs>
보세요. 얘가 게틀링 하면 이거. 얘는 그래도 좀 할 줄 아는 애네.
뭐야?
창술사가.
어, 뭔 데미지야? <laughs>
요 지금 쓰고 있는 게 게틀링이거든요.
네. <laughs>
게틀링이 진짜 좋아요.
재밌어 보이는데요, 그냥?
그래서 블레는 그 콤보가 있어요.
<laughs>
그 콤보.
그거 뭐
이제 한 번만 맞춰주면 좋겠는데. 아, 이거 맞춰야지 그 콤보가 시작되는데. 근데 이게 창술도 제가 봤을 때 부캐여가지고 블레 상대법을 어느 정도 아는 애라서. 뜬다. 어? 콤보?
이건가요?
네, 그 콤보.